네, 특별상 머니투데이방송 CF스타상 소이현. 귀하는 광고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한 공적을 인정받아 2019 방송광고페스티벌 CF스타로 선정됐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. 2019년 7월 18일 머니투데이방송 대표 유승호 축하드립니다. 네, 소이현 씨, 광고를 저희가 확인을 해봤는데요. 전 이런 거 너무 궁금해요. 본인이 나오는 광고를 봤을 때 어떤 기분이 <laughs> 드시는지, 네, 소감이랑 같이 얘기해 주시겠어요?
아, 네. 너무 예쁘게 잘 찍어주셨는데, 저는 TV에 광고 나올 때마다 화장실로 자꾸 숨게 되더라고요. 부끄러워서 아직도. 근데 이렇게 좋은 광고 찍게 해주신 롯데하이마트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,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